안녕하세요. 배우 박광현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배우로서 인사드리는 게 아니라 레슨 프로로서 인사를 드립니다. 제가 제 스스로 레슨 프로라고 하기엔 좀 아직 어색한데요. 그래서 제가 이름을 좀 지었습니다. 스윙 디자이너라고. 그 연습장에 아버님 픽업 갔다가 아버님 너무 못 치셔서 그것도 못 치냐고 제가 한번 쳐보겠다고 휘둘러 봤는데 헛스윙을 했어요. 저의 첫 번째 스윙은 헛스윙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오기가 생겨서 다음 날로 채를 사고 혼자 연습장을 다니기 시작한 게 이제 골프를 시작하게 된 계기고, 우연찮게 좀 제 지인 중에 좀 잘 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한테 그냥 어깨 너머로 좀 배우기 시작하면서 혼자서 정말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뭐 아침 먹고 연습장, 점심 먹고 연습장, 뭐 저녁 먹고 연습장, 계속 진짜 쉬는 시간 없이 연습을 좀 했고, 일하는 시간 외에는 거의 연습장에서 살았던 게 주변에 골프 환자분들, 응급실을 가셔야 되는 분들 제가 좀 확실하게 고쳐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, 또 워낙 레슨하는 것도 좋아하고 또 한남대학교 체육과에서 박사과정을 하면서 실제로 학교에서 아이들을 골프 클래스를 열어서 가르쳐 본 적도 있고, 또 주변에 또 저의 레슨을 되게 좋아하시는 그냥 일반 지인들도 굉장히 많아서 좀 색다른 레슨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일단 이 마스터즈 골프 라운지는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도산 사거리에 딱 있고 대로변에 있어서 찾기도 쉽고, 그리고 보통 이제 실내 연습장이 약간 환경이 좀 지저분하거나 뭐 스크린 골프 같은 경우는 약간 담배 냄새가 좀 많이 나거나, 그래서 쾌적한 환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로 실내 연습장 잘 안 가시거든요. 근데 여기 라운지는 보시다시피 3층이고 시야도 좋고 일단 뭐 절대 금연이기 때문에 담배 냄새 1도 안 나고, 그렇기 때문에 연습하시는데 굉장히 쾌적하게 레슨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앞으로 새로운 도전인 만큼 최선을 다하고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스윙 디자이너 박광현이었습니다. 파이팅! 괜찮지? 스윙 디자이너.